저는 이제 이번에 그 여호수아 10장 읽다 보니까 여기 또 신기한 게 있더라고요. 여호수아 10장 15절 보니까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그리고 이제 43절에도 똑같은 말이 또 나오는 거예요.
네.
온 이스라엘로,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로 더불어 길갈 진으로 돌아왔더라.
네. 네.
이 말을 두 번씩이나 이제 이렇게 써놨는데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호수아의 마음이구나. 그러니까 길갈이 이제 수치가 굴러감, 그다음에 이제 할례를 받은 곳이잖아요.
네. 네.
할례를 받은 곳이고 그 연약함의 자리, 피조물의 위치.
네. 네. 네.
그러니까 거기로 항상 돌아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거기로 항상 돌아오면 전쟁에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말씀이 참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아까 어린 양은 경쟁을 안 한다. 그 다음에 공격성이 없다.
네.
이거 예전에 <laughs> 저하고는 완전히 다 반대인데.
<laughs>
<laughs> 저는 이기는 생명이라 그러니까 다 이기고 다녀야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 어떤 인터넷 카페에서는 진짜 댓글을 100개 달면서 막 밤새도록 싸운 적도 있거든요. <laughs> 어떤 형제님이랑 댓글을 막 150개 달면서 진짜 밤새도록 싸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댓글을 써야지 이제 이 형제님이 졌다 할 때까지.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왜 경쟁이 없을까? 왜 경쟁이 없을까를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어린 양의 생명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는 거예요. 근데 그걸 경쟁을 뭐하러 해요? <laughs> 제일 영적인 사람은 뭐냐면은 다른 사람의 생명이 되는 거예요.
<laughs> 아멘.
그러니까 그거를 알면 경쟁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사실은.
<laughs> 그러니까 죽기 위해서 경쟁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참 모르니까 그거를 이기는 생명이라 그러니까 진짜 이기는 용이 되려고 그랬던 거지. 용이 되고 사자가 되고 참 그렇게 살았다 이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지난주에 그 골로새서 1장 28절
네.
이 말씀이 진짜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하려고 그래요. <laughs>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 그러니까 완전한 자로 세우는 방법은 딱 한 가지뿐인 거예요. 뭐냐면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러니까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방법은 없어요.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한 방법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예.
그거를 말하고 있구나. 참 한 절에 진짜 많은 걸 담고 있구나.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이 생각이 나요. 우리가 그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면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정체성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신앙이 안 됐던 이유는 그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정체성을 모르니까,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laughs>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니까 신앙이 안 됐었거든요. 그랬다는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그러니까 독립된 존재, 그게 이제 독립된 존재라고 알고 있으면 죽어도 안 되잖아요, 그게. <laughs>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의 손으로 그러니까 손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러니까 붙어있는 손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 말씀이 저는 이제 아, 그렇지. 그러니까 지체라는 말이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고, 그 전에는 아무리 지체해도 다 각각의 존재로 보니까 <laughs> 각각의 존재로 보니까 떠나가기도 하고 또 붙어 있기도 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항상 그랬었거든요. 근데 유기체라는 거는 그런 의미잖아요. 뗄래야 뗄 수도 없는 그런 존재인데 그거를 몰랐다. 그리고 몸, 그리스도의 몸, 그 말씀을, 그리고 이제 건강하다는 거는 그 말씀도 참 재밌었어요. 그 건강하다는 거는 우리가 지체를 인식하지 않을 때 건강하다. 그러니까 갑상선, 갑상선 그러면 갑상선이 아픈 사람이고 <laughs> 다른 것도 이제 뭐 <laughs> 다른 거 얘기를 인식을 하면 그게 아픈 부분이 되잖아요. 목사님, 목사님 그러면은 그 지체를 인식하는 게 되니까 건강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에 진짜 그리스도의 몸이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 말에 진짜 다 많은 게 담겨 있구나. 그리고 영광은 그러니까 사실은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는데 우리도 영광스럽잖아요. 그러면 지체도 다 영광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거였구나. 근데 경쟁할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경쟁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스도가 영광스러우면서 지체가 다 영광스러우니까 경쟁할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그거구나. 그런 마음이 들고, 자, 일요일 말씀 들으면서 그거를 이제 굉장히 분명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그 부분이 이제 또 너무 좋아요. 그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다. 제가 이 말이 예전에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우리는 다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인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막 이랬어요. 몰랐는데 그러니까 출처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출처. 그러니까 어디에서 나온 것인가. 우리가 어떤 행악이 나오죠. 선이 나오는데 이 선이 출처가 어디인가. 그러니까 선악에서 나온 것인가? 진짜 그리스도의 생명에서 나온 것인가. 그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아, 이게 그리스도로부터 나온 그 선을 말하는구나. 그냥 선이 아니고 그냥 자아에서도 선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거는. 근데 그게 아니고 출처를 말하고 있구나. 존재에서 나오는 것을 말하고 있구나. 그게 이제 이해가 가고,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그 바친 물건을 가진 자 때문에 전쟁에서 진다. 아간이 이제 바친 물건을 가졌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전쟁에서 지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시다. 이 말씀이 이제 생각이 나요. 이거는 무슨 질투냐면 영광에 대해서 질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영광이 사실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사탄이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자아의 영광을 구하는 거는 사실은 사탄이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영광을 그거를 빼앗기시는 건데 아주 싫어하시고 <laughs> 질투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조금 남겨놓고 싶잖아요. 우리는 우리 영광으로 조금 요 정도는 우리 영광으로 취하고 싶어하고 그거를 용납을 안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번제는 하나님께 드려야 되거든요. 하나님께 다 온전히 드리잖아요. 번제는 다 태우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바쳐진 물건을 이렇게 탈취를 했기 때문에 전쟁에서 지는구나. 그리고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거는, 아, 그래서 번제가 먼저구나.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 번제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이해가 안 갔어요. 왜 속죄제가 먼저일 것 같고 막 이제 제 생각에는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그 여리고성을 뭐랄까 건축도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다시 건축하면 이 자녀를 잃게 된다 막 이런 구절도 있잖아요. 그게 아, 이거구나. 번제로 드려진 것은 하나님께 오롯이 오롯이 다 드려줘야 된다는 그런 의미구나. 그 다음부터는 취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노략물이라 그래야 돼. 전쟁에서 이제 빼앗은 물건들을 그 다음부터는 취하거든요. 그러니까 화목이 이루어지죠. 그 다음에는. 근데 번제가 없으면 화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이 이제 또 이해가 가고 그랬고요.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제가 잘못 얘기한 거 있는데 <laughs> 여호수아 갈렙이 아니라 살몬이 이제 기생 라합하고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보아스를 낳게 되는데 저는 이 말씀 또 들으면서 그 생명의 은인이 되는 게 중요하다. 이제 목사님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면 이 여자가 기생이든 <laughs> 나이가 너무 많든 <laughs> 어쨌든 생명의 은인이니까 이 여자를 아내로, 고귀한 아내로 맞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연합의 의미인 것 같고, 제가 예전에는 제일 싫어하는 말씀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 거였거든요. 왜냐하면 맨날 행망체에서 종으로 사니까 그게 너무 싫었어요, 진짜. 진짜 그냥 뭐죠? 목사님들, 목사님, 사모님 그 밑에서 뭐 이렇게 같이 사는 형제 자매님들은 되게 진짜 행망체에서 <laughs> 노예처럼 노비처럼 살고
맞아요.
밥 해주고 막 이런 일을 하면서 막 그렇게 살아가지고, 아, 저게 무슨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게 뭐가 아름다워. 제가 맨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연합, 그 살몬과 기생 라합의 이 연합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다음에 보아스와 룻의 연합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러니까 생명의 은인이잖아요. 서로 서로에게 생명의 은인이 되는 거구나. 정말 정말 이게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면서 그 이제 믿음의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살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형제가 연합해서 동거하는 게 정말 사모가 되고 아름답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진짜 멀리서 있지만 <laughs> 기회가 되면 보고 싶고, 진짜 이렇게 오래 밤새도록 1박 2일 말씀 나누고 싶고 <laughs> 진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이 이제 저에게 체험이 돼요. 이게 예전에는 진짜 이 말씀은 제발 성경에 안 나와 있기를 <laughs> 말하던 말씀이, 이 말씀이 이제 저하고 따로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 말씀이 진짜 체험이 되고 하나가 되고 저하고 하나가 되고, 그래서 이제 너무 감사했어요.
예, 복음이 정확하게 알아지는 것부터 출발이 되고, 우리 성원이 자매님이 이렇게 복음을 일주일 동안 복음을 정확하게 알아진 것을 나누시잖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그냥 들으면은 이제 아이고 뭐 아는 게 뭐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정확하게 알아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알아지는 것 다음에 믿음이 오거든요. 근데 알아지는 것 없이 바로 믿음 가는 분들은 위험해요. 네. 믿음의 내용이 없단 말입니다. 두리뭉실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체험도 두리뭉실해지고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자매들이 같이 이렇게 교통을 하게 되면은 말씀이 분명하게 알아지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거기서 믿음도 아주 선명해지고 체험도 아주 분명해지고 아주 깊어지고 넓어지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교통하는 것들이 참 중요하고, 내가 보지 못하는 부분들을 형제자매들이 또 보잖아요. 이렇게 발이 접촉하는 부분이 있고, 손이 접촉하는 부분이 있고, 귀가 듣는 부분이 있고, 눈이 보는 부분이 있고, 코가 냄새 맡는 부분이 있고, 입이 맛을 보는 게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뭐 배라도 입이 접촉하는 배와, 그죠? 코가 접촉하는 배와 <laughs> 손이 접촉하는 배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 자매가 다 있어야 네가 배 맛을 알아. <laughs> 배 맛을 아는 거예요. 그래야 그 배 맛을 아는 거예요.
네.
눈은 배의 형태를 알고, 그죠? 입은 배의 진짜 안에 있는 액즙을 맛볼 것이고, 손은 배의 감촉을 맛볼 거고, 다리는 배를 <laughs> 따로 갈 거고. <laughs> 그것처럼 우리가 이제 이 복음의 진리를 아는 것도 한 사람으로는 우리가 다 알아질 수 없고, 형제 자매가 함께 연합되어서 우리가 복음을 알아갈 때 아주 빠른 속도로 만져지고 먹어지고 냄새 맡고 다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함께 추수하고 함께 배워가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저도 제가 제 옛날에 영상들 보시면 알겠지만은 한 명, 두 명 앉혀놓고 했거든요. 두 분, 세 영상이에요. 숫자가 안 많아요. 다. 많아봤자 5명, 10명 이랬거든요. 근데 그 영상을 이제 그분들이 없었으면은 제가 말씀을 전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놀았을 거예요. 낚싯대 들고. 근데 그분들이 참 가난한 마음으로 와가지고 무료로 다 들었었지만은 무료로 들어주셔가지고 <laughs> 그 영상들이 다 남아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들어주시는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하고, 또 우리의 이 시간들이 우리에게서 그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해방된 말씀들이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도구로 쓰일 수 있다는 게 함께 우리가 사역하는 거죠. 이게 들어오는 것 자체가 우리가 함께 사역자가 되는 겁니다. 예, 참 감사합니다.